뇌똑똑 건강요리 한끼 뚝딱 시간입니다. 이 시간은 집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어르신들이 오감을 자극하면서 뇌를 건강하게 하는 요리 시간입니다. 한 끼라도 건강하고 든든하게 드시는 거 건강에 중요한 거 아시죠? 저랑 함께 쉬운 요리 따라 하시면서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요리 토달볶, 토마토 달걀 볶음 요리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후라이팬 약간 깊은 볼을 준비해 주세요. 기름을 살짝 두르고 풀어둔 달걀물을 가지고 스크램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풀어둔 달걀물을 부어서, 자, 달걀을 부어서 이렇게 덩어리 살짝살짝 덩이지게 달걀을 익혀줍니다. 자, 이렇게 살짝 익었을 때 불을 꺼주세요. 달걀은 너무 많이 익으면 퍽퍽해지니까 이 정도 살짝 덜 익은 부분이 보일 정도까지만 하고 덜어 다른 접시에 덜어주겠습니다. 네, 그런 다음 준비된 마늘을 여기 넣어주시고 우리 기름을 살짝 더 둘러줄게요. 기름이 살짝 더 두른 다음 우리 굴소스를 넣어도 되는데 어르신들 댁에는 굴소스가 많이 일반 집에는 없으니까 우리 진간장으로 살짝 진간장 한 스푼 정도 넣어주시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다시 불을 켜고 볶아줄게요. 마늘이 이렇게 지글지글 익어갈 때쯤까지 계속 볶아줍니다. 이렇게 간장을 먼저 끓이는 이유는 여기 간장에 있는 불순물들을 좀 다 날라가고 잡내를 날려버리기 위한 거예요. 자, 이렇게 지글지글 끓을 때 우리 썰어놓은 토마토를 같이 볶아주겠습니다.
토마토는 너무 잘게 썰면 물컹물컹해지니까 약간 덩이가 이렇게 살짝 크게 익혀줄게요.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익혀서 드시면 더 몸속에 좋은 성분이 잘 흡수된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익어갈 때쯤 조금 더 익힐게요. 오늘의 요리는 아주 간단합니다. 어르신들의 건강에도 좋고 특히 남자 어르신들 전립선에도 아주 좋은 재료라고도 하니까요. 토마토를 활용해서 많이 즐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어느 정도 토마토가 익어갈 때쯤 우리 조금 전에 만들어 두었던 달걀 스크램블을 풀어주세요. 같이 달걀을 미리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따로 해주시면 더 깔끔하고 예쁜 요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다 익은 재료이기 때문에 토마토가 살짝 더 익을 만큼만 더 볶아주시고 이렇게 어느 정도 잘 섞였을 때 우리 후추 살짝 넣어서 한 번 더 볶아주시고 마무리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요리 토달볶 완성!
맛있게 드세요.